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 예배의 처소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역대하의 말씀을 읽고 있죠. 역대하의 말씀을 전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또 특별히 추수감사절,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절기이고 또 요즘 세계적으로 또 국내적으로 돌아가는 시국 이러한 것들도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본문을 오늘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추수감사절은 원래 미국의 청교도들에 의하여 시작된 아주 뜻깊은 절기입니다. 그렇지만 미국뿐만 아니라 추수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절기로 지내는 것은 많은 민족들의 풍습입니다. 농사짓는 많은 민족은 그렇게 하죠. 우리나라에도 한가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수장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있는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추수감사절과 똑같은 절기입니다. 추수한 것을 저장한다고 해서 수장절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이들은 광야 생활을 기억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또 똑같은 이름으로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 같은 절기입니다. 이 외에도 유대인들에게는 큰 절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3대 절기를 지키는데 제가 늘 추수감사절 때는 이 절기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유월절이죠. 그들이 애굽 땅에서 탈출할 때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의 사자가 건너가게 한 유월절. 이때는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만을 먹게 되는데 그래서 무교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농사력으로는 이때 보리의 첫 수확을 거두는 때이고 첫 단을 떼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친다 그래서 초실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 같은 절기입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그리고 이 유월절로부터 7일이 7번 지난 절기, 그게 칠칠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칠칠절이 지난 그 다음 날이 50번째 되는 날이기 때문에 또 동일한 이름으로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신약에서는 성령 강림절이 되었죠. 이때는 본격적인 보리추수가 이루어지는 때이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또 부릅니다. 맥추절. 다 같은 이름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3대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 초막절을 가장 큰 절기와 축제로 지키고 온 민족이 함께 즐거워합니다. 우리도 명절이 되면 온 나라가 떠들썩하죠. 각기 양팔에 선물을 싸들고 고향을 방문을 하고 온 가족이 함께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우리랑 좀 다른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는 명절이 되면 고향을 방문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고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심지어 외국에 있다 할지라도 이 3대 절기에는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해야 되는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몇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이러한 절기를 맞게 되면은 그 절기를 기념하며 성회로 모이게 됩니다. 레위기 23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성회로 모인다는 것은 하나님께 특별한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유월절에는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면서 유월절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됐습니다. 보통 때 번제로 드리는 거하고는 좀 의미가 더 다른 것이죠. 신명기 16장 6절에도 보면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에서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 유월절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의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6장 16절 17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우리도 1년에 2번 힘대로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 때가 있죠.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정한 두 번의 큰 절기가 있습니다. 부활절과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과 우리는 창립기념예배를 같이 겸해서 드리죠. 제가 1년에 딱 두 번은 헌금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이때는 정말 우리가 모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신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 복을 이웃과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6장 11절에 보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나만 즐기라는 것이 아니라, 나만 행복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절기를 통해서 주변 이웃들을 돌아보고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이러한 절기를 지키면서 예루살렘으로 꼭 돌아와야만 했을까요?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복을 그냥 자기가 사는 곳에서 지키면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이걸 바리바리 싸들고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더 힘들었을 텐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을 굉장히 보기가 좋죠. 양쪽에, 이번에는 양쪽으로 나눠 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제까지 바리바리 또 밤늦게까지 싸들고 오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예배가 마치고 나면 이것들은 우리 송도에 있는 그 외국인 근로자들, 송도가 아니라 이렇게 좀 인천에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과 모자 보호시설, 미혼모 시설 이런 데 갔다가 다 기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즐거워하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미에 맞추어서 우리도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왜 예루살렘으로 모여야만 했을까요? 성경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신명기 16장 16절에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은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특별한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향과도 다르고 다른 여타 지방이나 도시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루살렘을 선택하셨다는 것인데 예루살렘 어느 곳에다 자기의 이름을 두셨을까요? 예루살렘도 굉장히 큰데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역대하 2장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마음에 두었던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실 곳을 내가 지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특별한 성읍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성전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한 곳을 선택하시겠다고 미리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12장 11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아직 선택이 안 됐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내가 그 가나안 땅 어느 한 곳을 선택해서 내 이름을 두겠다고 계획을 갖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특별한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더 특별한 뜻은 그 가나안 땅 전체 중에서도 특별히 한 곳을 지정하셔서 그곳에서만 제사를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성전을 예배의 처소로 삼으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장 13, 14절에 보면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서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아무 데서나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사에도 분명한 규칙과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에 의거해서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온 우주에 충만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어느 곳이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특별히 한 곳을 정해서 그곳에서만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아무리 멀리 있어도 외국에 있어도 절기가 되면 모든 남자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죠. 그런데 원래 성전을 지으려는 마음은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말씀드리기 이전에도 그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성전을 짓겠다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곳에서 예배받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구약에서는 그랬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 메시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예배 장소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 장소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은 예배드리기 위해서 몸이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 몸도 함께 하나님 앞에 바쳐져야만 됩니다. 물론 마음이 중요하죠. 마음이 중요하지만 몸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몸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초유의 매우 특별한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특별한 바이러스가 인류의 생활 패턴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동안의 인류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 코로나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그리고 무서운 바이러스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온 세계를 동시에 마비시켜버린 이 바이러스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동이 제한되고 모임이 제한되고 학교가 마비되고 결혼식과 장례식과 같은 매우 중요한 의식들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역시 매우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비대면 예배라는 매우 특이한 형태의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영상 예배라는 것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병상의 환자들 또는 어쩔 수 없는 특별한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위한 예배였지 그 예배가 우리가 드리는 일상적인 예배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비정상이 정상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대면 예배가 허용이 되었지만 여전히 어떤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또 어떤 사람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습관적으로 TV나 핸드폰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다니엘 기도 기간입니다. 우리는 다니엘 기도회를 참석하면서 또는 집에서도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헌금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얼마든지 집에서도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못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마음만으로 얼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 마음도 소중히 여기시고 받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전한 형태의 예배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좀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몸이 다른 여자에게 가 있다면 그 마음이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도 어쩌면 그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내 몸이 여전히 내가 있고 싶은 곳에 있고 나 편한 곳에 있다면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몸 가는 곳에 마음도 가게 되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몸으로 드리는 예배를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함께 모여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따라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흩어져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하나님은 모임을 기뻐하실까요? 나 혼자 찬양하고 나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말씀 묵상하면 하나님이 안 받으실까요? 물론 하나님은 그것도 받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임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나 혼자 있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임을 더 소중히 여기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마지막 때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광경이겠습니까? 가수들도 콘서트 할 때 100명 모인 것, 1000명 모인 것, 10,000명 모인 것, 그의 감동이 다 다릅니다. 감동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고 파워가 다릅니다. 우리도 예배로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10명 모인 것, 100명 모인 것, 우리도 예배 드릴 때 바로 몸으로 체감되지 않습니까? 듬성듬성 이렇게 빈자리가 있는 것과 예배당이 꽉 찬 것은 우리도 느낌이 다르고 하나님도 아마 다르게 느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예배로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교회의 정의가 바로 믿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를 떠나서 나 홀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요? 100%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적당한 장소로 가야 합니다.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밥 먹으려면 식당에 가야 되죠. 커피 마시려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쿠키 카페 가시면 됩니다. 공부하려면 어디로 가세요? 커피와 도서관 가시면 됩니다. 예배 드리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교회로 가시면 됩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 첫 번째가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 교회로 모이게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아주 특별한 기도를 합니다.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봉헌식을 하면서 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죠. 역대하 6장 13절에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그 자세가 머릿속에서 그려지시죠? 왕은 절대로 무릎 꿇는 법이 없습니다. 왕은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엄청난 기도를 시작합니다. 솔로몬 이 왕의 마음속에 그만큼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기도 내용이 역대 6장 21절에 나옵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의 그 기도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솔로몬이 바친 그 모든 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게 됩니다. 훗날 예수님도 성전에서 상인들을 내쫓으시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어디서 기도하면 가장 좋을까요? 은밀한 골방? 예, 아주 좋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사거리와 길모퉁이에 서서 위선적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만민이 기도하여야 할 집은 바로 성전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예배당을 이전했을 때 솔로몬과 똑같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 마음속에도 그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똑같이 저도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주님, 이곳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의 눈과 귀가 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솔로몬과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 기도했는데도 아직도 하늘에서 불이 안 내려왔다는 것. 그거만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셨다고 믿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우리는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나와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감사하게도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분들은 다른 교회 권사님들이십니다.
어떤 분들은 수시로 교회에 와서 기도를 드리십니다. 새벽뿐만 아니라 점심때도 저녁때도 나와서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분들은 우리 교회 자물쇠 번호를 알고 계시죠. 이곳은 기도하는 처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이곳에 와서 기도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교회는 10시까지 교회 문을 오픈해 놓습니다. 누구라도 와서 기도해 달라고요. 그분들이 집이 없어서 교회에 와서 기도하실까요? 아니죠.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하십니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 역대하 7장 14절에서 16절까지 한 번 더 같이 합독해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4절에서 16절 다 같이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전을 향하여 주신 엄청난 약속이고 메시지입니다. 오늘날은 성전이 존재할까요? 이스라엘 역사상 세 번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건물로 된 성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가리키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그것은 성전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교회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전이 헤롯 성전은 AD 70년에 로마 장군인 티투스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유대인들은 더 이상 성전에서 모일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성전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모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 것이 아니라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이 땅에 육체로 오신 주님의 몸은 죽으셨지만 3일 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듯이 건물로 된 성전은 파괴되고 사라졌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세워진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제 교회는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의 권위에 순종하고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성전이 아닌 이제는 교회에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기도 응답도 받으시고 많은 열매를 맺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